슬기로운 메이드 생활, 메이드, 메이드 스피키, 어, 메이드 스피키랑 크레페 한번 후일담 보도록 합시다. 여기는 근데 후일담 나올 게 있나? 음, 여기는 좋아요, 좋아요, 물걸레질 좋아요 말고 뭐, 뭐 있나? 한번 봅시다. 그런 거 너무 자주 하긴 한다고? 몰입형 주인공 지능 너프로 스토리 이어가는 거? 그대로면 개연성으로, 개연성으로 사건이 안 생기니까?
청소는 참 심오한 것 같아.
아니 그 적당히 해야지 그거를.
청소하는 걸 보는데 제법 엄청난 기법들이 동원되더라고.
아? 엄청난 기법? 어? 그냥 쓸고 닦으면 되는 거 아니야?
대체 언제적 이야기를 하는 거야? 요즘은 첨단 기술 없이는 청소 못한다고.
뭐 로봇 청소기라도 돌리니?
베이킹소다에 밀가루, 레몬까지.
첨단이라고 말한 것 치고는 사용되는 재료가 아주 정겹, 정겹기 그지없네. 결국 그리고 베이킹소다에 뭐 레몬에 이런 걸로 닦는 거잖아 결국엔. 근데 그 첨단 기술의 스피키는 점점 버거워하던데. 배우는 건 재밌어 하지만 외우는 건 싫어하는 타입인가 봐.
안 외우면 배워봤자 아무 의미 없지 않나?
어허, 배우자마자 외워질 수도 있지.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laughs> 쓰레기는 이 세상에 존재해서는 안 돼. 그러므로 쓰레기를 제거한다.
그런데 교주, 스피키는 네르에서 크레페로 완전 넘어간 거 아니었어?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밖에서 봤는데 어느 날은 네르, 어느 날은 크레페더라고.
자기 마음대로 사는 유령이 뭐 하나 확실히 정할 리가 없잖아. 상황 따라 유리한 대로 바꿀 게 뻔해.
며칠 전에는 네르가 돼서 크레페한테 청소를 다 떠넘기기도 하더라.
아우 미친년 진짜. 아우 미친 스피키. 아우 진짜. 역시 유령은 유령인가. 상당한 인성인걸. 그래도 예전 스피키였으면 떠넘기지 않고 그냥 도망쳤을 텐데. 스피키 나름대로의 책임감이 생긴, 이걸 책임감이라고 해야, 되, 해야 되냐?
유령과 책임감이라니 믿을 수 없는 조합이야.
그런데 청소 얘기하다 보니까 궁금해진 건데
음, 뭐가 궁금한데?
천장은 어떻게 청소하는 걸까?
천장이라고 했냐, 니 녀석! 니 녀석 지금 천장이라고 했겠다. 니 녀석 지금 천장이라고 했겠다!
천장? 천장은 갑자기 왜?
그야 더러우면 청소해야 되잖아.
보통 천장은 잘 안 더러워지잖아. 뭐가 쌓일 일도 없고. 왜 그런 걱정을 해?
그 천장을 누가 청소해? 그래도 결국 언젠간 더러워질 거 아니야. 미리 대비해놓으면 저 뭔 소리야. 천장이 왜 더러워져? 천장 밑에 있는 바닥이 더러워지면 더러워지. 선장님 또 이러신다. 이리 오세요. 깡! 그래! <laughs>
스피키랑 크레페 둘이 힘을 합쳐도 천장에 손이 안 닿을 텐데. 여기 사는 친구들끼리 천장을 닦으려면 최소 다섯은 모여서 탑을 쌓아야 할걸?
쌓아 올린다니? 실제로 보면 진짜 재밌겠다. 나중에 한번 해보자.
무슨 서커스야?
<laughs> 아니면 하늘을 날 수 있는 메이드가 있으면 되겠다.
천장 하나 닦겠다고 그런 메이드까지 찾아야 해?
사다리는? 그러게. <laughs> 그런 최신 문물 어디다 냅두고 브레멘 음악당? <laughs> 이게인가 클로디어. 넌 가차를 해도 쌓아올려도 천장이라는 기록에 도달하지 못한다. 내 재화를 괴롭히지 마라 시청자. 아, 천장은 중요하다고.
대체 왜 이렇게 천장에 집착하는 거야?
너 씨 천장 없이 한번 살아볼래?
아무래도 키가 크니 천장에 자주 부딪혀서 그런가?
이 새끼가 못하는 말이 없어. 아이, 천장에 부딪힌다고 하니까 갑자기 두통이. 아! 이백! 삼백! 아!
갑자기 숫자는 왜 중얼거리는 거야, 교주?
천장이! 천장이! 아, 아무것도 아니야. 전에 건 악몽이 생각나서 천장이! 아! 부딪힌다. 가차라 안 나온다. 씨! 브레멘 음악당 완성. 월월, 에르핀, 네르, 스피키, 크레페. 천장 전에 걔네들만 나오는 거야? 아씨, 끔찍한데. 에르핀, 네르, 스피키 나와서 어떻어? 크레페, 크레페는 궁금하다. 아니야, 크레페 픽업이라서 천장에서 크레페가 나오겠다. 아무튼 나르는 메이드도 영업해서 삼 인 메이드 체제를 구축하자.
삼 인 메이드 체제?
나르는 메이드. 벨라? 크레페, 스피키에다가 비행 메이드까지 더하면 두려울 게 없어. 음, 내 주변에 날아다니고 청소도 제법 할 친구가 누가 있을까? 아, 청소는 못하겠다, 벨라.
날아다니는 애들은 되게 성격이 이상하더라고.
음.
청소를 제대로 할 리가 없어.
네가 하자. 그건 고정관념이야. 성격 이상한 몇몇이 우연히 날아다닐 뿐이라고. 잠깐, 생각해보니 영춘이 너도 날아다니잖아. 그래, 네가 하자.
어차!
이 이상한 녀석. 날아다니고 성격이 이상한 영춘. 드디어 인정했건.
항상 매일 당연하게 날아다니니까 잠깐 의식을 못한 것뿐이야.
어, 성격이 이상한 영춘. 용족이 다 이상하다는 거냐고요? 용족 다 이상하긴 하지 않나? 그건 맞지 않나? <laughs> 그, 어, 생면부지에 긴긴 팔다리 따라가지고 자기네 세, 그, 자기네 세상 버리고 다른 세상까지 넘어가겠다고 하는 애나, 헬스에 미친 애나, 헬스에 미친 애 때려잡는 거에 미친 애나, 그, 재진구나 오팔이나 다 이상하지 않나? <laughs> 팩트 아닌가? 음... 아무튼 너도 날아다니니까 네가 메이드하면 되겠다. 천장 청소, 천장 청소 담당 비에드, 아이, 천장 청소, 아이, 천장, 아이씨, 아, 혀 존나 꼬이네. 천장 청소 담당 비행메이드 영춘.
내가 메이드를 왜 해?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수고해줘. 먼지만 털면 돼. 얼, 얼룩도 닦고. 그 얼룩, 얼룩이 천장에 닿냐 보통? 뭐 콜라라도 뿜을 거야?
절대 안 할 거야. 정 비행 메이드를 가지고 싶으면 스피키한테 부탁해보는 건 어때?
스피키한테?
그렇게나 흉내를 잘 내는 유령인데 나는 것도 따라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되면 크레페는 더 이상 따라 못하게 되니까. 날기만 하고 메이드가 아니게 되잖아. 아무 의미가 없어져.
뭐, 모두 얻을 순 없는 거지. 하나를 얻으면 다른 하나는 잃게 되는 법.
영춘아, 네가 춘식이가 되면 둘 다 얻을 수 있다.
비비를 따라하게 하는 건 어때? 하늘 날아다니고 깔끔 떠는 성격이잖아.
선 넘네. 이 자식이 선 넘네. 영춘, 천장 칠 때만 나오면 되지? 다이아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한다고요? 그런 나사 빠진 애들 통솔한다고 생각해보자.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이랑 그런 일 버리고 떠날 수 있다? 당연히 간다고. 인정? <laughs> 응? 다시 말해달라고요? 말할 필요 있어요? 지금 눈앞에 보이고 있는데? 음. 영춘이 선 넘는다고. 안 돼, 안 돼, 안 돼. 수은까지 따라해버릴지도 몰라. 그럼 큰일이야.
하지만 겉으로는 은의 용으로 행세하고 다니잖아. 수호는 모르지 않을까?
그런가? 하긴 그러려나? 비비 별로 그 뭐라는 거야! 좋아, 스피키한테 메이드 비비를 따라해보라고 말해봐야지. 그러려면 우선 비비한테 메이드복을 입어야 돼. <laughs> 잘도 입겠다 참.
교주가 한번 잘 설득해봐.
음, 아무리 생각해봐도 방법이 없네. 포기하자.
포기가 너무 빠르잖아.
너 춘식아, 네가 이제 메이드복을 입어라. 그냥 어쩔 수 없다. 에휴, 어쩔 수 없지. 천장은 하위 호환 비행 메이드 영춘이가 청소하는 걸로 하자고.
비행 메이드도 아니고 하위 호환도 아니야!
사이즈 작으니까 하위 호환에 이제 메이드 옷만 입으면 비행 메이드 맞는데? 너, 네 이름은 이제부터 영춘이가 아니라 춘식이요. 알겠어? 춘식이요. 슬기로운 메이드 생활 후일담이었습니다. 비비, 교주님의 세계수를 같이 죽이시려는 거면 입어드리겠어요. 이미 죽었는데? <laughs> 이미 죽었는데? 아이 뭐 죽여봐. 맘대로 해봐. 어. 이미 죽었는데 뭐, 뭐 시체 갖고 맘대로 놀아라 야. 소녀는 교주의 팜리를 아니 뭐라는 거야. 미쳤나봐. 사실 비비도 인간에게 무조건 적 무조건적으로 끌리게 만들어진 놈이라고요? 내가 안 끌리 내가 안 끌리니까 저리 가줬으면 좋겠어, 비비는. 안 그러면 밥을 부셔버릴 거야.